그거 안 마시면 오늘부터 나랑 1일.
모든 것.
<laughs> 씨발 둘 다 너무 싫어. 쫀득. 괜찮아, 괜찮아, 아직 괜찮아. <laughs> 씨발. 뭐야? 아 바빠요. 누구야 이거? 아 바빠요 누구야 씨. 쫀득.
지금 몇 명은 스피드카트인 것
여보세요.
예.
같은데? 룰 위반으로 재경기 요청하겠습니다.
준석씨 혹시 집 현관 비번 바꿨어요?
예?
집 현관 비번 바꿨어요?
당연하죠.
눌러본다.
뭘 눌러봐요.
<laughs> 눌러본다.
아, 안 돼요.
왜 안 돼요?
지금 카트라이더 중이란 말이에요.
카트라이더 중이라고요? 언제 끝나는데요?
예. 안 끝나는데요?
거짓말하지 말아요. 왜 안 끝나요?
저 어디 친대요?
네?
근데 어딘데?
어딜까요? 좋아, 좋아.
쫀득.
쫀득님 일단 당황하지 마시고 경찰에 신고부터 하세요. 이럴 때일수록 침착해야 합니다.
여보세요.
예.
선생님 오늘 초콜릿 많이 받았어요? 발렌타인인데?
아, 많이 받았어요. 예. 그 초콜릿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요.
많이 받았다고요?
쫀득.
아, 초콜릿 별로 안 좋아해요?
형 막자 오래 걸리는 거
예.
아, 다행이네.
해서 방송 중이란 이유로 못한다 하자.
초콜릿 아닌 걸로 준비했어요. 그래서.
막자들한테 분짜.
땅다당 땅땅땅. 이거 전화 걸리는 소리 너무 좋지 않아요? 방금? 땅다당.
씨발. 어떡하지? 쫀득.
그 물컹거리는 액체는 정말이지.
여보세요.
예.
잠시만요. 혹시 영상 전화를 해도 될까요?
아니요?
<laughs> 아니? 아니? 영상 통화해야 되는데 내가 지금 어딜까? 내가 지금 어딜까? 창문을 열어다오. <laughs> 준석씨.
쫀득.
조금만 더 잘할걸.
여보세요?
예?
<clears throat> 저번에 잊지 않았죠?
뭘요?
언제든지 제가 왔을 때 문을 열어서 협태해서 문을 열어서 제 음식을 먹기로 했습니까? 안 했습니까?
쫀득. 예.
아, 지금 도망중이라고?
쫀득씨 문 열어줘요.
짜잔! <laughs>
씨발 우리 집이네.
<laughs> 짜잔.
쫀득.
눈앞엔 막자, 집 앞엔 부로 어디로 가야 하오.
짜자자잔. 맞아요. 준석님네 집 맞아요. 준석씨?
예?
빨리 열어보시죠. 푸딩이야, 푸딩. 맛있는 푸딩. 협태에서 하기로 했잖아. 아, 추워, 나 추워, 나 추워. 아유, 얼어 죽는다, 신기해, 얼어 죽는다.
쫀득.
그래도 이번엔 지금까지 어떤 것보다 먹을만 할 거야. 식감과 비주얼이 좀. 그건 맛이랑 별 관계 없잖아.
아, 춥다.
힘내.
아, 씨발 액체 괴물을 만들어. 아, 저걸 웃으면서 먹어야 돼? 씨발.
짜자잔.
뭔데 이거?
너를 위한 푸딩.
아니 씨발 무슨 푸딩이야 이게. 초코이 아니야 이게. 무슨 푸딩이야 이게.
자, 멘트 합니다. <clears throat> 준석씨. 어디가? 아, 어디 가냐고! 아, 내 멘트까지 들어야지. 아, 제 멘트까지.
저기요, 사생활 공간입니다.
아, 제 멘트까지 들으셔야죠.
나가주세요.
준석씨. 왜 나랑은 마크 안 해? <laughs> 왜 나랑은 마크 안 해?
저요?
네.
제 맘입니다.
앞으로 너한테만 요리해주고 싶어. 먹을래, 죽을래, 죽을래, 먹을래?
죽겠습니다 그러면.
<laughs> 아니? 왜 안 싫어하죠?
예?
왜 안 싫어하시죠?
뭘 존나 싫은데요 지금? <laughs> 나가주세요.
<laughs> 아, 빨리!
집으로
더 싫어하라고!
꺼져주세요 빨리.
그치만 이렇게 하지면,
<laughs> 집으로 꺼지라고 빨리.
그치만 이렇게 하지 않으면 준석군 날 봐주지 않는걸!
집으로 꺼지라고 빨리. 왜 발렌타인데이까지 와서 지랄이라 나한테. 어?
아, 빨리 먹어, 먹고 갈게. 자, 먹는 것까지만.
아니 뭘로 먹으라고 아무 이것만 줬어요.
<laughs> 마셔야죠.
아니 푸딩이라며.
맛있는 푸딩이에요, 맛있는 푸딩.
아, 맛있는 푸딩 어딨어?
<laughs> 빨리, 맛있는 푸딩이야, 빨리 먹어.
이게 뭔? 이게 뭔 젖 같은 냄새지?
<laughs> 아, 빨리!
뭐 넣었어요?
응? 비밀. 그거는 신기해만의 비밀 레시피.
이거 막 웃으면서 먹기로 했지?
응. 빨리, 빨리.
쫀득.
빨리, 빨리, 빨리.
죄인은 사약을 들라.
빨리. 빨리. 아, 왜 이렇게 안 먹어? 빨리 먹어.
이거 안에 봐줘. 진짜 안에 봐주세요. <laughs> 진짜로.
저거 오늘 우리 할머니가 몸에 좋다고 줬는데.
아, 이걸 웃으면서 먹으려 했는데, 아니 정상 이게 음식이 정상이야. 웃으면서 먹자. <laughs> 이거
<laughs> 음식 맞아. 빨리 먹으라고.
뭐 넣었는지만 알려주세요.
이상한 거 안 넣었어.
아, 혹시 집에 인슐린
뭐 넣었는데요?
진짜로 이상한 거 안 넣었어.
뭐 넣었는데 그래서?
정제 있어? 그거 마시면 혈당
우유하고
우유,
폭발해서 약이
초콜릿,
초콜릿. 무슨 초콜릿?
필요할지도 몰라.
젤라틴.
<laughs> 진짜 무슨 초콜릿?
그건 비밀인데?
냄새가 민트 초코인데 이거?
빨리 먹어.
난 죽음을 택하겠다.
마셔라 헬스크림.
<laughs> 마셔라.
유통기한 열흘 정도 지난 초코 우유 비주얼.
다 먹을 수 있는 거밖에 안 넣었어요, 님들. 까자, 까자, 까자. 쫀득아, 까자, 까자. 그거 안 먹으면 나랑 사귄 거임.
그 대가는 뭐냐?
그거 안 마시면 오늘부터 나랑 1일.
모든 것.
<laughs> 씨발 둘 다 너무 싫어.
안 마시면 오늘부터 1일.
둘 다 싫어. 둘 다 싫어.
빨리 마셔라.
와배수진을 찾으렴.
둘 다 싫어 씨발. 둘 다 싫어. 못 먹겠어.
왜?
이상한 똥내나 여기서.
뭔 소리야? 아, 뭔 똥내야? 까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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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자.
형 울지마 나도 슬퍼지잖아.
초콜릿. 무슨 맛이에요? 무슨 맛이요?
손바, X, 외산, 사요나라.
맛있다.
지금 찡그리신 거예요?
맛있다.
지금 찡그리신 거예요?
아니요, 맛있는데요?
빨리 더 드세요.
맛있다. 맛있다.
형 미안한데 안 웃으면.
먹고 마시고 마시고 먹고
알지?
맛있다.
다시 또 먹고 먹고 마시고.
맛있어요.
찡그리면 한 모금 더 먹기.
야무지게 먹어야지.
어, 찡그리면 한 입 더 먹기. 멍청하는 것 같은데? 빨리 넣어라. 더 부어라.
쫀득.
먹었어? 먹었어? 저랑 사귀면 매일 이런 거 먹을 수 있어.
쫀득.
안 먹으면 너 아까 처음 입맛 조금 먹었어 너무.
그는 우리에게 좋은 사람이었습니다.
쫀득 쫀득.
기해 푸딩 vs 지코 어느 게 더 맛있는 거냐?
빨리.
지아고 뭔가 예감 좋아.
아니 꿀꺽 하세요. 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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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오해하지 마세요. 방금 징그린 게 아니라 빻은 겁니다.
오.
아, 왜 뱉냐고.
먹다가 건더기가 씨.
형 가더라도 휴대돈은 다 잃고 가야지.
먹다가 건더기가 들어. 왜 이러 씨발. 건더기가 씨발.
야.
모르겠어요 진짜.
쫀득.
죄송한데 잠깐만요. 이거 앉아 계세요. 저 이 좀 버리고 올게요.
뭔 소리야!
아 이게 이거 <laughs> 병신?
아, 이게 안 통하네. 여러분들 이게 통한다며. 이거 멘트 하나도 안 통하잖아. 어떻게 된 거야? <laughs> 안녕하세요, 신기입니다. 아, 이거 왜 안 통해? 분명히 여러분들 통한다 그랬어. 아까 전에 메모장 줬는데.
오늘부터 1일이면 저 공허의 음식들을 매일매일 맛봐야 된다는 거지?
준석푼 나랑 왜 마인크래프트 안 해? 내가 요리 먹을래?
그치?
아니면 죽을래? 죽을래? 내 요리 먹을래? 약간 이렇게 하면 된다 그랬는데. <laughs>
쫀득.
죽는다고 이 녀석들이.
우리가 음식을 가져오랬지 음식스 아닙니다.
이 녀석들이 너희들 집 앞으로 요리 하나씩 배달한다. 맛있는 푸딩 하나씩 배달한다 이 녀석들. 야, 저기요, 양치를 왜 하세요?
아니 입에서 쓰레기 많이 나와가지고요.
쫀득.
조만간 그 사회생활 스쿼드 멤버
병원비.
나는
김어때! 아 심한 리액션 감사합니다.
쫀득.
범이 나타났다는 소식이다.
여러분들 저 갑니다. 안녕.
저.